Hi everybody, this is Sophia. 자, 이번 영상에서는 왕초보 영어 시리즈 영작 연습 육십팔 번 가족의 일상 토크 이 featuring 임신 관련된 문장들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육십칠 번에 이어서 임신 관련된 문장들이 나왔는데 일 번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요. 회사 사람들에게 너 임신했다고 말했어? 알렸어? 라는 의미로 이제 문장을 만드는 건데 너 이렇게 했어? 라는 의미로 이제 질문을 하는 거죠. 어, 육하원칙이 없어요. 질문에 육하원칙이 나오면 이제 가장 일 순위로 나오지만 없기 때문에 바로 시작을 하면 되는데 여기서 보시면 어떤 행동을 했어? 라는 의미로 이제 질문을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비동사가 아니고 do를 쓸 건데 말했어? 과거로 did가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너 얘기했어? 너 임신했다고 말했어? 이렇게 누구한테라는 대상이 나왔네요. 회사 사람들. 그러면 대상이 나왔으니까 뭐 say 이런 거보다 did you tell 하고 대상이 나오는 게 가장 적절하겠죠. So did you tell people 어디에 있는 사람들? 회사에 있는 사람들. So did you tell people at work 뭐를? That 너가 임신했다고 너의 상태니까 that you are pregnant. 이렇게 문장을 만들어 주실 수 있겠죠. So did you tell people at work 이 that은 생략이 가능하죠. That you are pregnant 이렇게. Alright. Number two. 임신 중기가 될 때까지 기다리고 싶어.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물어봤더니 아, 나는 이때가 될 때까지 말 안 하고 기다리고 싶다라는 의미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지난번 육십칠 번에서 배웠던 어, 초기, 중기, 후기에서 중기는 두 번째니까 second trimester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나는 기다리고 싶다. 나는 이렇게 하고 싶기를 원한다라는 거기 때문에 I want to 뭘 해? 기다려. Wait. 자, 언제까지? Until 여기서 뭐 그냥 되게 짧게 until second trimester 이라고 해도 되고 내가 중기가 될 때까지 라는 의미로 넣었을 때는 I wanna wait until I'm in my second trimester. 이렇게 가능하겠죠. 이 두 가지 모두 상관없습니다. Alright. Number three. 예정일이 언제야? 자, 이 질문은 우리가 임신한 사람들한테 가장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죠. 그래서 예정일이 언제야는 언제야? 라는 거니까 when이니까 when이 들어가고 when are you due?
이렇게 질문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이 사람한테 do라는 단어를 쓰면은 백 퍼센트 임신 예정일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람한테 쓰면. 오케이? 근데 예를 들어서 when is this due? 라고 뭔가 사람이 아닌 뭔가 다른 게 들어가면은 뭐 프로젝트가 언제까지야? 뭐 예를 들어서 이 에세이 언제까지 써야 돼? 뭐 이런 식으로 다른 것의 데드라인을 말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고 이 중간 이 부분이 항상 사람으로 들어가면 백 퍼센트 이제 예정일, 출산 예정일을 얘기를 하는 것으로 의미가 전달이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when are you due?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Number four. 내가 임신했다고 말했을 때 남편이 매우 기뻐했어. 엄청 좋아했어. 라는 의미예요. 그럼 여기서 내가 이렇게 했을 때부터 나오면 되겠죠. 그러면 요것도 언젠가 내가 뭔가를 했다는 거를 말하는 거기 때문에 when으로 시작을 해주세요. So when I 말했대요. 근데 대상이 있겠죠? 남편한테 얘기했다는 거니까 when I told my husband 이렇게 tell을 쓸 거예요. tell의 과거. husband 뭐라고? That I was pregnant. 남편이 매우 기뻐했대요. 여기서 이제 he, 그가 he was very happy도 괜찮지만 이 happy라는 단어로 이게 뭔가 매우 기뻤다는, 매우 좋아했다는 것을 충족시키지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럴 때는 ecstatic 또 새로운 단어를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Number five. 담당 의사 선생님이 이 주 동안 누워만 있으라고 했어. 자, 임신 중에 너무 무리를 해서 뭐 피곤해졌거나 뭔가 문제가 있었을 때 어디 가거나 움직이지 말고 그냥 누워만 있으라고 하는 거는 어떻게 하냐면, 자, 그러면 여기서 말을 했으니까 일단 이 담당 의사 선생님이 먼저 나와야 되겠죠. My doctor 나한테 말했어 라는 거기 때문에 told me 어떻게 하라고, told me 뭔가를 하라고 어떤 행동을 취하라고 했으니까 to 연결해주고 동사, 원형 동사 나오면 되겠죠. So my doctor told me to 이 누워만 있는 건 be on bed rest라고 해요. 그냥 진짜 뭐, 뭐 밥 먹고 화장실 가고 이런 거 빼고 그냥 항상 누워 있는 걸 be on bed rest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my doctor told me to be 여기 우리가 원형 쓰기로 했으니까 to be on bed rest 이 주 동안 그러니까 for two weeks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회사도 가지 말고 안정을 취해라. 집에서 그냥 누워서 침대에 계속 누워 있어라 라고 했을 때 이렇게 be on bed rest 라고 문장을 쓰시면 됩니다. 이 표현은 꼭 임신했을 때만 아니고 뭐 다른 이제 아, 너무 아프거나 뭔가 움직이지 않고 그냥 누워만 있어야 되는 그런 상황에 취해 있을 때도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예요. Be on bed rest. Alright, number six. 스트레스 받지 않으려고 하고 긍정적으로 있으려고 해봐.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뭔가 문제가 있어서 어 뭐 계속 누워 있어야 되고 안정을 취해야 되는 상황에 이렇게 스트레스 받지 않으려고 하고 긍정적으로 있어봐라 라고 뭔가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일단 받지 않으려고 해. 이렇게 한번 노력을 해봐 라고 했을 때 try인데 하지 말라고. 그래서 not이 먼저 들어야 되겠죠. Try not to 스트레스 받는 건 get stressed죠. Try not to get stressed and 긍정적으로 있으려고 해봐. And stay, 이것을 유지해. 긍정적인 그것을 유지해 라는 거니까 stay positive. 이렇게 해줄 수가 있어요. 오케이? 그래서 try not to get stressed and stay positive. 이렇게 이제 조언같이 해줄 수가 있겠죠. Alright, 그래서 이렇게 여섯 개의 문장을 만들어 봤고 또 임신 관련된 여러 가지 표현 오늘 한번 배워봤습니다. 어, 주변에 임신한 사람이 있다면 어, 저희가 이제 육십칠 번 그리고 육십팔 번에서 배웠던 이런 표현들 활용해서 실전에서 사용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꼭 연습해 보시고 전 다음번에 육십구 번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Until next time, bye.